오, 나 진짜.
Stop, stop, stop. 통, 통. 큰 거, 큰 거, 잠깐만. 스탑. 크다. 먹는다. 통, 통, 통.
나이스.
오케이!
잠깐만, 잠깐만.
천천히, 천천히.
아, 잠깐만.
힘 충분히 빼.
뛸 것 같아.
눌러야 돼.
그러니까.
여기서 힘 다 빼면.
아, 오, 오, 씨.
잘하고 있어. 더 걸릴까? 한 1분 더 걸릴 것 같은데?
와, 와, 진짜, 진짜.
명장면이었어, 명장면, 그치?
온다, 온다, 왔다, 왔다, 아, 왔다, 아, 진짜. 오케이.
야, 그만, 빨리.
라인, 라인, 라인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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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. 왜 이렇게 흥분해? 가만히 있어. 왜 이렇게 흥분해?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오, 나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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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가까이 카메라에 바로 보이게.
와, 미쳤다, 얘. 와, 제대로 먹었어. 와. 이사님께서 연습을 하겠다. 이 스피닝 연습을 하자. 해서, 오케이, 그래, 가자. 해서, 아, 이사님 위로 올라가고, 아, 없나? 어, 있어. 있어가지고 멀리 던졌어. 감고 있는데 뒤에 있는 애들이 반응을 안 하는 거야. 그래서 아, 이사님 바로 이게 원래 14인치 그거였는데 스키니언이었는데 이만큼을 잘랐어요. 바로 그냥 탁 해가지고 탁 잘라가지고 던져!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딱 던졌는데 정말 타이밍 좋게 뭐 의도하지도 않고 뒤에 애들 노래다가 앞으로 그냥 왔는데 옆에 애가 있었어. 자, 이렇게 딱 하면 돼.
딱 쌤, 내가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치고.